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클레마티스 알고 키우기, 몬타나으아리꽃, 고급지고 풍성하게 번식하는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미래정원의 뒤뜰에는 클레마티스 새줄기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길게 길게 뻗은 새줄기를 정리하고 있는 중인데요. 묵은 줄기 잎 겨드랑이 사이로 이렇게 새 줄기가 나왔습니다.
한 곳에 다 모여 있습니다. 녹턴이라는 아이인데 꽃봉오리 보이십니까?
그리고 꽃봉오리를 바로 머금었지요.
이제 꽃망울로 보여주는 상품만.
왼쪽 아치 쪽에서는 미사요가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묵은 잎 겨드랑이 사이에서 나온 새 줄기 그리고 잎들이 풍성해졌는데요. 길어진 녀석들은 앞으로 처지지 않도록 어, 끈으로 살짝살짝 묶어주고 있고요. 유도 작업을 해주면서 요즘 날마다 클레마티스를 올려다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 클레마티스 중정에 있는 화분에서 한창 피어내고 있는데요. 꽤 오랫동안 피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바깥에 있는 어떤 바람들이나 어, 비를 덜 맞아서 그런 건지 꽤 오랫동안 어, 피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너무 지금 바람에 흩날리면서 예쁘죠? 어, 꽃이 지려고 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색깔이 옅어지고 연해지고 있습니다.
클레마티스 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와 실수를 합니다. 계속 찍어내고 편집하고 버리고 반복할 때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개념에 또 반대 개념이 되기도 하겠지만 작은 꽃.
그런 저를 지켜보면서 아들이 여러 말을 하네요. 자, 이제부터 클레마티스 멋스럽게 키우기 정보 대방출합니다. 클레마티스 퍼플 프린스 이 녀석은 화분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꽃이 일찍 피었고요. 혹꽃에서 겹꽃으로 변종을 시작한 녀석입니다.
어, 클레마티스는 이 아이들이 꽃받침이라고 하더라고요. 꽃받침, 꽃받침. 그래서 꽃잎, 꽃잎이 없는 아이인데요. 지금 자, 여기 보이십니까? 이 안에 어, 여러분들이 보인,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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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꽃술처럼 보이는 녀석이 꽃이에요.
네, 꽃이고요. 그 안에 어, 뾰족하게 나온 녀석이 이제 꽃술의 암술과 수술이 되겠는데요. 어, 암술과 수술이 같이 적절하게 섞어져 있는 타입의 에, 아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꽃받침이라고 하는 아이지만 보통 그냥 우리들은 통상 어, 꽃이라고 꽃잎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피어난 아이들은 색깔이 이렇게 정말 푸른 보랏빛이 환하게 돌고 있고요. 오래전에, 그러니까 이 주 전에 피었던 녀석들은 벌써 색깔이 조금 옅어지고 있습니다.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안에서는 이렇게 밖에 풍경과 이렇게 멋스러지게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제가 또 하나 뒷모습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보세요.
뒷모습도 또 하나의 꽃이더라고요.
예, 창문 좀 열겠습니다. 바람에 또 흩날리면 예쁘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꽃받침의 뒷모습이 이렇게 가운데 흰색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음. 음, 일주일 십 일 정도면 보통 꽃이 지고 꽃잎이, 꽃잎이 아닌 우리 꽃받침이 떨어지고 이제 그 꽃술이 올라오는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이 녀석들은 아주 아직도 건장하게 음, 예쁜 꽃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어질 영상으로는 꽃이 질 무렵 시월까지 꽃을 보기 위해 꽃자루와 줄기 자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제 이 양쪽 옆에서 또 이 양쪽 옆에서 새싹이 나와서 줄기가 다시 늘어날 거예요. 그럴 때는 이, 이 줄기를 이렇게 위에 다시 걸어 주셔도 되고요. 너무 길게 내려오면 또 힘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부드러운 줄기는 다시 한번 올려줘서 저기 줄로 감고 가게 하면 되겠죠. 네, 그리고 어, 이 아이 한 번 더 잘라 볼까요? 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음, 아까는, 아까는 여기 꽃, 그러니까 이 묵은 줄기는 자르지 않고 꽃대만 잘랐죠.
이 아이도 꽃대만 잘랐죠. 노랗게 보이지만 이 아이는 올해의 줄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 올해의 줄기를 자를 거예요.
자, 이렇게 잘라. 자른 아이는 어, 물오름 잠깐 해둘 거예요. 잎이 닿지 않게 줄기만 물에 좀 삼십 분 정도 담궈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실험인데요. 지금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잘랐어요. 어, 가까운 곳에서 잘라도 괜찮습니다.
자, 원줄기가 있는 곳에 될 수 있으면 자르지 않고 저는 꽃대 있는 바로, 그러니까 아까 설명했었던 이렇게 꽃대 여기서 이 밑에서 잘라, 한 번 더 크고 난 이 아이를 잘랐었는데요. 여기 지금 끝에서 잘랐으니까 이 아이는 여기서 다시 새순이 날 거예요. 지금 잎, 잎 겨드랑이 여기 있죠? 음. 여기 잎 겨드랑이에서 다시 한번, 음, 줄기가 날 겁니다. 새 줄기가 나서 뻗어 나올 거고요. 이 꽃대를 잘라서는 삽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꽃잎이 거의 떨어져서 이것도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졌습니다. 이렇게 잘라진 아이는 자, 이것도 삽목 대상이 됩니다.
번식 방법 소개에 앞서 몬타나으아리꽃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월 이일부터의 꽃봉오리의 성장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웃집의 몬타나으아리 꽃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몬타나으아리의 꽃이 달리는 꽃자루를 보면 잎자루와 거의 비슷한 크기로 몇 개가 잎 겨드랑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빗물을 맞고 있는 몬타나으아리 꽃봉오리가 참 멋스럽죠. 이때는 꽃봉오리가 일 센티미터가 채 되지 않더라고요. 이제는 금방이라도 꽃받침을 펼칠 것 같은 모습이죠. 바람에 흩날리는 꽃봉오리가 참 앙증맞고 어여쁘네요. 꽃받침 아래 분홍물이 진하게 묻어있는 것을 보니 곧 개화를 앞둔 모양입니다. 중간에 조금 삽입할 이웃집의 몬타나는 벌써 활짝 꽃이 피었는데 저희 집은 오후에 햇볕이 드는 곳이라 아직 더디고 있습니다. 사월 십칠일의 풍경인데요. 바람도 세고 엄청 추웠어요. 개화를 앞두고 꽃샘이 걸쳐와 잎을 꼭 담은 풍경을 자아냅니다. 편집 당일도 너무 추워서 아이들이 꼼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꽃이 조금 보일락 말락 할 정도죠. 바람에 심하게 나부끼면서 오늘을 또 잘 넘기고 살아나겠죠?
원래 노지에서 자라는 몬타나 으아리꽃, 작은 꽃 으아리는 클레마티스보다 이, 삼 주가량 빨리 핍니다. 클레마티스 큰 꽃 으아리와 작은 꽃 으아리, 몬타나 으아리 꽃은 별도 꽃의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사월 십팔일 이웃집 몬타나 으아리꽃 보여드릴게요. 활짝 피었죠. 입만 벌리고 쳐다보면서 영상을 찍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입 벌릴 준비하시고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렇게 줄기를 굵게 잘 키웠더라고요. 거름을 좋아하는 녀석이라 많이 챙겨줬다고 하더군요. 미래정원에 있는 분홍색 몬타나와 종류가 같네요. 이렇게 하얀색 종도 볼 수 있었네요. 오늘 이렇게 귀한 풍경을 만날 수 있었네요. 지금부터는 클레마티스 풍성하게 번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삽목하는 방법 잠깐 알려드릴게요. 사월 이일에 구입했었던 녀석이고요. 꽃이 떨어지려고 한 시기에 조금 일찍 자른 아이입니다. 올해 새로 난 줄기에서 꽃을 피웠고요. 장마철에 새 줄기로 삽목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십삼 일과 십육 일에 삽목을 해두었고요. 자른 잎 겨드랑이 마디까지 대부분 묻히도록 꽂아주세요. 여기는 앞마당 바깥인데요. 사월 이일에 화분 클레마티스를 사와서 심은 홍색 계열의 녹턴 줄기인데요. 부드러운 줄기에서 하나를 빼서 땅에 휘무지로 묻어두었습니다. 이, 삼 개월 후에 뿌리가 날 수 있으니 그때 보시고 모체와 분리를 하면 됩니다. 장마철에 삽목이 잘 된다고 하니 장마철을 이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뿌리 나누기입니다. 모체에서 뿌리 근처에서 여러 줄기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체의 뿌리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파서, 음, 옆에 벽돌 주변에 심어 두었습니다. 오월의 신부인데요. 다른 녀석들보다는 성장이 좋지 않습니다. 꼭 살리고 싶은데 올해는 거름도 많이 주고 잘 키워보겠습니다.
왼쪽 보라색 꽃 사이에 두 개 정도가 핀 녀석인데요. 작년에는 피지도 않았고요. 재작년에 어, 꽃을 보여준 아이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클레마티스와 몬타나으아리, 제가 알고 있었던 클레마티스 정보 대방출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래정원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